어디?
아빠 여기 물 좀 넣어주세요.
승우 갔다 오세요. 우리 승우 해인이 오늘 며칠이지?
4월 28일.
4월 28일 고추 정식하고 있습니다.
어디까지 한 거야?
정식.
그냥 계속 줘.
아, 맞네.
정식은 모종으로 된 상태를 본 땅에다가 계속 자랄 땅에다 옮겨 심는 걸 그걸 정식이라고 해요.
순두부
순두부 정식. 아, 배고프다, 아빠. 아. 이건 너희들이 먹을 수 있는 하나도 안 매운 고추예요. 두 개를 했고, 중간에 거는 그냥 적당히 그냥 고추. 저쪽에는 아주 매운 거.
이게 뭐 심어요?
이쪽부터 4개 해서 아주 매운 거 4개 심어주세요.
이쪽부터?
조금 깊숙이 박아도 돼.
아! 홈이
좀 으깨서 해, 으깨서.
살짝 이 정도면 옥수수 되죠?
예.
이 땅이 안 좋다고 한 거예요?
물 안 줬어요, 여기.
물 더 줘, 물 더 줘.
줬는데?
뭐가 안 좋다고 그랬어?
그 여기에 붙어있는 흙.
안 좋다기보다 아빠 듣기로는 이게 뿌리가 뻗어야 되잖아. 근데 요 상태로 심으면은 잘못 뿌리가 못 보고 그대로 감긴 상태에서 클 수 있대. 그렇게 들은 것 같아.
여기 있는 흙으로 해도 되죠?
체험 농장의 현장. 그건 나중에 해도 돼.
됐다.
그리고 이거 심은 다음에 한 번 더 줄 거죠?
예, 얘 잘 자랄까요? 승우인이가 정성으로 돌봐주면 잘 자라고 똑같아, 사람이랑.
잘 자랐으면 좋겠네요.
아빠 나도 할래요. 이거 심어요?
예.
이게 제일 매운 거예요?
요거 4개.
더 주세요. 물 주는 사람.
4개.
아빠 좀 해주세요.
좀 심어보세요.